네, 이번에 풀어볼 문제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 학평 가형 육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 자, 이번 문제는 곡선 y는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위의 점 이 마이너스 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y는 엠엑스 플러스 n일 때 뭘 구하라? m과 n의 이제 합을 구하라는 문제죠. 자, 우리 뭐예요? 위의 점이 주어졌을 때 결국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겁니다. 그럼 뭐예요? 위의 점 나왔으면 우리는 접선의 기울기만 구하면 우리는 이제 점과 기울기로 접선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야겠네요. 접선의 기울기는 뭐예요? 우리가 얘를 미분한 도함수에다가 이를 집어넣는 게 접선의 기울기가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미분합시다. 따라서 미분하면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얼마가 되겠다? 오가 되니까 여기다가 이를 대입해야겠죠. 이를 대입하면은 사, 삼, 십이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얼마다? 칠이 되겠다. 따라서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접선의 기울기 m이 되는 거죠. 우리 이 기울기와 위의 점 가지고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면 되겠네요. 따라서 우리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면 자, y는 뭐가 되는 거예요? 칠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 그리고 뭐다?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 자, 전개하면 끝나겠죠. 따라서 칠 엑스 마이너스 십사에다가 마이너스 얼마? 십육이 되겠네요. 됐죠? 따라서 우리가 여기서 주어진 값을 배-, 어, 대입하면 m은 칠이 되는 거고 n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다. 됐죠? 따라서 우리는 두 개를 더한 m 플러스 n을 구하라고 하니까 얼마? 칠하고 마이너스 십육을 더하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 됐죠? 그래서 만족하는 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구가 되겠습니다.